자, 일단 unfortunately. 자, 부사 날렸지. 항상 there is there라는 명사까지 끊는 거야. 그래서 there is no way까지 문장 완성. 그래, to 부정사의 to know가 타동사기 때문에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 지금 whether이 이끄는 절이 오고 있잖아. 그럼 우리 whether를 두 가지로 써 이제 명사절이나 혹은 부사절. 그럼 여기서는 지금 to know의 목적어 자리를 묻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명사절로 쓰인 거지, 이 whether이. 그다음 whether 안에 이제 문장이 또 완성돼야 돼. 그럼 whether 안에 있는 주어가 지금 the memories가 되지? 이렇게 된다고? 그다음 여기서 이제 구조가 약간 좀 안 될 수도 있거든. 이렇게 끊었을 때. 아, 여기서 지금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렇게 묶어줘야 돼. 음, 어떻게 묶냐면 이렇게 묶어줘야 돼. 이렇게. 얘네. 이렇게 묶고 나서 구조를 어떻게 구별하냐면 앞에 있는 지금 hypnotize 얘가, 자, 여기 있는 hypnotize 얘가 지금 누구냐면 어, 뒤에 있는 people을 꾸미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래. 그러면 어, 최면에 걸린 사람들 이렇게 되고, 됐어? 그 다음에 retrieve 얘가 지금 동사가 되겠지? 그럼 결국에 뒤에 구조는 어떻게 되냐면 지금 memories 다음에 주어 동사가 와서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구조가 된다고? 어디까지? retrieve까지? 다시. 자, whether 안에 지금 주어가 지금 the memories가 되고 그 다음 얘를 꾸미는 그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왔는데 최면에 걸린 사람들이 retrieve에 떠올리는 기억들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기억들이 다 복수기 때문에 are이 되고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다라는 거지. 됐냐? 자, unless 부사절. 자, 마찬가지로 지금 know의 목적어를 묻고 있는데 the person should be able to remember. 자, 여기서 봐. 어, to remember 다음에 여기에 지금 목적어가 없잖아, 지금. 맞냐? 그러니까 목적 없기 때문에 뒷문장이 지금 불완전하지? 자, 불완전 앞에 지금 뭐다? 부사 있고 지금 선행사가 없잖아? 그럼 뒷문장 불완전하고 선행사가 없기 때문에 what을 잡아야지? 됐죠? 이런 거 좀 조심해야 돼. 자, 그다음 but 이하의 새로운 문장 시작. 자, 마찬가지로 if 부사 절이고. 자, if 다음에 지금 knew that 해서 지금 과거 동사 왔지? 됐어? 자, 구십 쪽 가볼게. 구십 쪽.
자, 가정법 많이 했으니까 이제 기본 틀만 좀 보자. 일단 가정법 과거는 기준 시점이 현재라고 했지. 이게 중요한 거야. 가정법 과거기 때문에 if 안에는 과거 동사는 were만 쓰고 was 안 된다 그랬지? 주절에는 조동사 플러스 동사원형. 자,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과거 완료기 때문에 if 안에 had 피피가 온다고 했고, 자, 기준 시점이 과거라고 했어요. 그래, 조동사 플러스 have pp 개념이 오는 거지. 이게 가장 기본적인 가정법 시점이야. 지금 오십육 번에서는 지금 if가 왔는데 지금 뒤에 보니까 동사가 자, knew에서 과거가 왔잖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딱 보는 순간 너네가 뭔 판단을 내려야 되냐면, 아, 이거 뭐냐? 가정법 과거구나. 판단 내리시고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개념을 찾아주셔야 돼. 그래서 주절에 뭐냐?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 이렇게 찾아주셔야 되겠지. 이게 가정법 과거지. 자, have의 목적어 지금 no need까지 끊고 to use의 목적어는 hypnosis, 그 다음에 쭉 전치사구.